안녕하세요. 예둥이 채널의 예둥이에요. 오늘은 포도맛 스크류바를 먹어볼게요.
맛이 어떤가요?
포도 맛이 나요.
아.
약간 보라색 샤인머스켓을 녹여서 만든 그런 스크류바 그런 것 같아요. 기본의 샤인머스켓 맛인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잠만보 팝잇이랑 피카츄 팝잇이 있어. 피카츄 팝잇이랑 그리고 꺼부기 팝잇이 있었는데 저는 이브이 팝잇, 이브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브이를 샀어요. 이거는 두 개의 맛이 섞여 있는 그런 사탕이나 젤리 같은 거예요. 이건 사실은 원래 젤리인데 사탕처럼 놓은 그런 거예요. 소리 들어보세요. A S A. 여기엔 보라색이랑 핑크색이 있어요. 제가 핑크색을 제일 좋아하는 편인데 보라색도 굉장히 좋아해요. 엄마는 이걸 먹어볼게요. 이제 한번 이걸 먹어볼게요. 이걸 뜯었어요. 그런데 아빠가 여기를 <laughs> 찢어버렸어요. 일단 먼저 여기 핑크색을 먹어볼게요. 핑크색 요런 맛.
<laughs>
보셔.
셔. 어머머, 이렇게 다 흘리면 어떡해요? 아유.
이것도 셔요.
네. <laughs> 이건 무슨 맛이에요? 자, 보라색도 실패.
이브이 팝잇을 뜯어볼게요. 예!
그렇죠.
그만 찍으세요.
이브이 열쇠고리 팝잇이었네요. 유치원 가방에 메고 다니면 되겠다. 뭔가 작아서 어린 친구들이 가지고 놀기에 재밌는 팝잇일 것 같아요. 나머지 보고 싶으다면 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